자, 오늘은 한국 남자랑 결혼하면 꿀 떨어지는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나라 티오피 십을 준비해봤어요. 솔직히 이건 찐입니다. 팩트 기반으로 왜 이 나라 여성분들이 한국 남자랑 결혼하면 그렇게 행복한지 그 이유를 속 시원하게 파헤쳐보죠. 십이. 딩동. 바로 베트남입니다. 베트남 여성분들 살림 솜씨 끝판왕인 거 아시죠? 게다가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도도 높아서 문화적 이질감 없이 스며들 수 있다는 거. 게다가 착하고 순종적인 성격까지 갖췄으니 이건 뭐 안 넘어갈 남자가 있나요? 구 위. 어, 태국입니다. 태국 여성분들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의 결정체. 긍정 여신들이죠. 게다가 한국 드라마 케이팝에 대한 사랑이 아주 그냥 넘쳐 흐릅니다. 한국 남자에 대한 호감도가 높으니 결혼 생활도 핑크빛일 확률 유피. 팔 위. 오호. 필리핀입니다. 필리핀 여성분들 영어 능력자. 소통 문제 걱정 no no. 게다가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아주 깊어서 한국의 가족 문화와도 잘 맞다는 거. 끈끈한 가족애를 중시하는 분이라면 필리핀 여성분과 결혼 강력 추천. 칠 위. 두구두구. 러시아입니다. 러시아 여성분들 아름다움의 대명사. 거기에다가 털털하고 시원시원한 성격까지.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매력의 소유자들이죠. 다만 추운 날씨만큼이나 마음을 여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는 거 명심하세요. 육 위. 짜잔. 우크라이나입니다. 우크라이나 여성분들 서구적인 외모에 동양적인 매력까지. 거기에 요리 솜씨도 수준급이라고 하니 이건 뭐 완벽 그 자체. 오 위. 으차. 일본입니다. 일본 여성분들 섬세하고 배려심 깊은 성격, 깔끔하고 단정한 스타일을 선호하고 남편을 존중하는 문화가 있어서 안정적인 결혼 생활을 꿈꾸는 분들에게 딱. 다만 너무 조용해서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사 위. 등. 중국입니다. 중국 여성분들 경제관념 투철하고 야무진 스타일. 꼼꼼하고 현실적인 면모가 있어서 알뜰살뜰 살림하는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good. 다만 가끔은 너무 현실적이어서 삭막하게 느껴질 수도 있다는 거 주의하세요. 삼 위. 와우. 미국입니다. 미국 여성분들 개방적이고 진취적인 성격. 자기주관이 뚜렷하고 독립적인 여성분들이 많죠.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서로 존중하며 관계를 만들어가는 스타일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추천. 이. 의학. 호주입니다. 호주 여성분들 건강하고 활발한 매력. 긍정적이고 유쾌한 성격으로 함께 있으면 즐거운 에너지를 받을 수 있죠. 다만 너무 털털해서 여자보다는 남사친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다는 거.
대망의 일 위. 등. 한국입니다. 응. 네, 맞습니다. 한국 여자. 한국 남자랑 결혼하면 가장 행복하다는 거 국적 불문. 한국 여성분들은 정 많고 따뜻하고 든든하잖아요. 거기에 한국 문화를 누구보다 잘 아니까 결혼 생활의 어려움도 덜하겠죠? 자, 어떠셨나요? 오늘 준비한 한국 남자랑 결혼하면 좋은 나라 티오피 십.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일반적인 경향을 말하는 거니까 맹신하지는 마세요. 중요한 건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이니까요. 그럼 다음에도 꿀잼 정보로 찾아올게요. 안녕.